하나, 어린이는 지금 당장 놀아야 한다. 둘, 어린이는 지금 당장 건강해야 한다. 셋, 어린이는 지금 당장 행복해야 한다.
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훈입니다. 아, 이번에는 지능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티처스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나 아니면 주변에서 듣는 얘기로 아이들이 중학교가 넘어가지고 갑자기 성적이 떨어졌다 이런 소리 많이 들을 거예요. 근데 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는 굉장히 잘했다고 많이 얘기를 하죠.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어, 어떤 어머니들하고 상담해도 오, 육 학년 전이나 아니면 중학교 이 학년 전, 여자애들은 중학교 삼 학년 전에는 믿지 말라고 그러고 남자애들은 오, 육 학년 전에 제가 믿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그 어머니들이 하는 얘기가 왜 맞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지능이 이 유동지능하고 결정지능이 있어요. 그리고 요 사이에 중간치가 평균적인 지능이에요. 이 유동지능이 엄마 아이큐예요. <laughs> 엄마 아이큐야. 그리고 이 결정지능이 얘가 만들어가는 아이큐예요. 그리고 엄마한테 받은 지능과 또 아이 거와의 이 중간 정도가 이 사람의 평균 지능이 되는 거죠. 나중에 나이가 먹어가지고. 나중 되면 엄마한테 준 이 지능은 이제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지능에 의존을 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결정지능이 낮으면서 이 평균 지능조차도 낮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게 유동지능이라고 치면요, 문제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자, 이 유동성 지능이라고 치면요, 그림들이 나와요. 근데 잘 보시면은 참 웃긴 게 그림이 다 틀려. 여기는 꼭지점이 시작부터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떨어져 있죠. 또 여기는 그래프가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여기는 같이 올라갔다가 여기서 떨어지는 거야. 그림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여기도 여기에 위에가 유동성 지능, 요 밑에가 결정성 지능이에요. 중간이 average라는 뜻이거든요. 요게 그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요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요 그래프에 보면은 이 유동성 지능하고, 요거, 요 빨간색이 요 결정성 지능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요게 유동성 지능, 엄마 지능이야. 음. 그러면 여기 시작 단계가 이것도 이게 안 맞아. 영세부터도 아니야. <laughs> 이제 이렇단 말이야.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아예 그냥 시작부터 이렇게 해서 음, 되는 거고, 다 틀리잖아. 그러니까 어떤 게 진짜인지 이제는 어떤 거를 보고 해야 되는지, 이게 각각의 그래프마다 해석이 다 달라지는 거거든. <laughs> 근데 저는 요 그래프를 가지고 해요. 그리고 아까 봤던 그래프. 그래서 요 그래프가 그나마 제가 보기에는 음, 이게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이론과도 일치를 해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제 강의니까 제 마음대로 할게요. 어, 저는 요 그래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를 보면은 요 앞에 이제 아이가 태어나 가지고 어, 제가 본능 기간이라고 있었잖아요. 이게 십팔 개월이에요. 그래서 요때가 약 한 십팔 개월 때 될 거예요. 요 이제 스타트 지점이. 그리고 요 점선 부분이 이제 삼십육 개월 정도 돼요. 그래서 십팔 개월부터 엄마의 본격적인 이제 지능이 시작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애들이 삼십육 개월 정도 됐을 때 아이큐 테스트를 하잖아? 그러면은 누구 지능을 테스트하는 거야? 엄마 지능을 테스트하는 거야. 근데 그때 뭐 백삼십이 나왔니 뭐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이거는 뭘 했냐에 따라 다르는데 내가 곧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 그리고 나서 이 결정 지능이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올라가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요만큼까지 올라갔다가 엄마한테 받은 생물학적 지능이 올라가다 떨어지는 시점을 그래프로 쭉 보면 언제야? 한 중학교 들어가기 일부 직전. 제가 이제 보통 아이의 좌뇌 우뇌가 붙는다는 그 시점이 이때예요. 그때부터 아이의 본격적인 본인 지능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는 여기 잘 보시면 여기 결합되어 있는 데가 언제예요? 교차점이 약 스물두 살 정도까지예요. 요때까지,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까지는 이제 엄마의 지능과 아이가 받은 이 결정적 지, 결정지능, 이게 이제 교차 지점이고, 요거가 지나고 나서부터 엄마의 지능이 이제 급속도로 떨어지고 생물학적 지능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만의 지능으로 살게 되면서 여기서 약 average가 아이의 실제 아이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큐 테스트는 원래 요 지점에서 해주는 게 최고 좋은 거지. 왜? 요, 요 지점까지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엄마의 아이큐가 작동을 하는 기간이야. 그러니까 여기 교차점 이십 대 초반, 이때가 아이의 진짜 아이큐 테스트 점수가 되는 거고. 음. 자, 그러면은 왜 애들이 삼십육 개월에 했는데 아이큐가 뭐 백이십이니 백삼십이니 나왔냐고 하는 것도 있잖아. 왜 애들이 그렇게 나오는지 알아요? 왜 엄마 지능이 똑똑해서? 아니야. 엄마가 아이큐가 팔십이더라도 내가 요 전강의 했는데 가짜 아이큐 만드는 거 그 식으로 하면은 애들이 다 백삼십 대가 나와요. 그리고 어, 삼십육 개월 때 보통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어, 정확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왜? 엄마들 자체도 지금 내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으로 유동지능, 결정지능이 있는 걸 처음 들어봤잖아.
그리고 요 꺾이는 지점, 유동 지점이 꺾이는 지점, 중학생이잖아. 요때부터는 엄마의 의지에 의한 이런 지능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아이의 결정지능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았을 경우, 그러니까 엄마 품속에서 살았을 경우 이 결정지능이 그래프상은 이렇게 나왔지만은 실질적으로 여기서 그래서 같이 떨어진단 말이야. 아이큐가 점점 떨어져. 그래서 요 중간에 average밖에 안 돼. 엄마 품속에서 살다 보면은 이게 되는데, 말 그대로 유동지능이라는 거는 아이의 뇌 상태에 따라서 꼭 이 그래프가 아닐 수도 있어요. 더 전에 꺾일 수가 있어. 전부터 꺾인다고. 그래서 남자아이들 잘못 해가지고 에이디에이치디를 만들었다든지 또 경계선 지능을 만들었다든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엄마한테 받는 이 유동지능이 여기서부터 팍 꺾이기 시작을 하면서 아이들이 결정지능조차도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은 전체적인 아이큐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애들 막 공부시키면 안 돼요. 이 유아 시기 때. 자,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유동지능, 새롭고 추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소위 실행 기능이라고 불리는 정신작용을 통해 발휘됨. 실행기능은 작업기억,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 정보를 마음속에 담아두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하느냐. 주의 조절, 어, 문제 해결이 필요한 측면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상태를 유지하는 능력뿐 아니라 어, 문제 해결 다음 단계를 위해 필요할 때 적절히 주의를 옮기는 능력, 분할 주의력, 지속적 주의력, 주의 전환 능력, 억제 조절 능력, 어, 불필요한 주의 이동을 억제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이제 유동지능이라고 그러고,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지. 일단 들어봐요. 내가 나중에 설명해 줄게. 또 결정지능은 학습에 의해 축적된 것으로 세상의 법칙이나 그 법칙을 알아내기 위해 필요한 절차에 관한 정보를 말하 언어성 지능이라 부르. 자, 이렇게 해서 쭉 나왔는데 이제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일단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이제 대충 그래프는 감이 왔죠. 어. 그래서 애들이 중학교 때부터 점점 안 된다는 게 엄마의 지능이 떨어지고 있다니까는 여기에 의존했던 애들, 어, 그런 애들 떨어지는데 정확하게 유동지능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그냥 겹쳐버렸어. <laughs> 넘어가요. 그래서 이게 childhood부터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그쵸? 그러니까 그 사춘기 전, 그러니까 사춘기 전후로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엄마한테 받은 지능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아이만의 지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한번 잘 들어봐요. 어, 유동지능은 유전적, 선천적으로 주어진 능력이야. 그러니까는 태어났을 때 아이가 받은 능력이에요. 그래서 당분간은 엄마 아이큐로 올라가는 거야. 얘만의 진짜 아이큐가 아니야. 그래서 아이를 뭐 학교 가기 전에 테스트를 했는데 뭐 아이가 뭐 백삼십 나왔다, 백삼십이 나왔다, 뭐 백이십이 나왔다, 이거 하나도 믿을 게 안 돼. 이거는 엄마의 의지된 아이큐 능력이에요. 그래서 얘만의 능력이 아니야. 근데 거기에 의존해 가지고 어, 아이가 어떤 거를 하냐, 속도. 그러니까 중추신경계 성숙에 비례하여 발달을 쇠퇴하는 거야.
그래서 속도, 기계적 암기, 지금 엄마들 많이 하고 있는 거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아이만의 능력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주어진 능력에 목숨을 거는 거야. 연산할 때 막 속도 체크하잖아. 그 엄마가 빨리빨리 하라고 막 그러잖아. 기계적 암기 그거 시키잖아. 지금 뭐 시켜? 영어 단어 외우게 하고 이런 것들. 또 지각 능력. 그러니까는 인지가 아니라 지각이야. 어떤 걸 보고 판단하는, 그러니까 판단이 아니지 뭐, 어, 이거를 보면 컵이다. 아, 이런 거 아는 이런 것들. 어, 이런 지각 능력. 저게 사람이다, 동물이다, 이런 것들 아는 거. 이런 게 지각 능력이야. 또 일반적인 추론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이지. 그러니까는 전체적인 상황 판단을 하는 거. 요런 애들이 이제 엄마의 지능에 의해서 빨리 잘 판단하는 아이들이 있어. 유아기 때. 어떤 애들은 좀 늦는 아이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런 것들. 요런 것들이 이제 엄마의 X 염색체에 들어가 있는 아이큐 수준에 따라서 바뀌는 거지. 근데 딸내미는 달라요. 아들은 이제 대체적으로 엄마 아이큐를 이 유동성 지능 그대로 받는 거고, 딸내미들은 어, X 염색체가 활성화가 돼 있는 게 이제 엄마께 활성화가 돼 있으면은 이제 엄마에 대한 이 중간 average 아이큐를 받는 거야. 근데 만약에 아빠께 활성화가 돼 있으면은 마찬가지지. 아빠도 엄마의 이 유동성 지능에 어떻게 육아를 받았냐에 따라서 이 결정지능이 자랐고, 만약에 또 마마보이처럼 크거나 이랬으면은 분명히 average가 낮을 거란 말이에요. 그 낮은 이 아이큐가 X 염색체로 들어가거든. 남성의 X 염색체. 만약에 그 아이큐를 딸내미가 받았으면은 아, <laughs> 되는 거야. 근데 아들은 일단은 엄마 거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유동성 지능을. 그래서 어, 그 결정 지능 같은 경우는 환경. 만약에 아이가 태어났는데 온갖 막 도, 집안을 책으로 도배시켜 놓고 교구로 도배시켜 놓고 어? 아이를 못 움직이게 해놓고서는 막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런 환경, 그러니까 애들이 그거 외에는 못 만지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거부 반응을 보이고 다른 거에 대해서 호기심 자극이 떨어지게 되고, 호기심 자극이 떨어지면은 실질적인 이 결정 지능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아이만의 진짜 아이큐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야. 또 경험, 직접적인 경험을 하면서 아이들이 그거를 받아들이면서 이 결정 지능을 올리는데, 집에서 맨날 앉아서 책만 보고 있으면은 이 간접 경험은 이 결정 지능하고 상관이 없거든. 유아기 때는. 그러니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면서 애들이 사회성이 떨어지고 내성적이 되는 거예요. 자, 문화적 역량. 얘가 학군지에 사는지 비학군지에 사는지, 비학군지 중에서도 시골에 사는지 아니면은 그나마 좀 괜찮은 도시에 사는 건지, 또 아이가 살고 있는 동네가 전체가 아파트 단지인지 아니면은 그냥 주택 단지인지 다 다르잖아. 그리고 집안 자체가 의사 집안인지 변호사 집안인지 아니면 평범한 집안인지 이런 거에 따라 다르고, 또 엄마가 피아노를 했다든지 바이올린을 했다든지 아니면 미술 선생이라든지 엄마가 또 교사였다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고 또 집안 전체가 또 전체가 교사일 수도 있고, 그러면은 아이들의 기본적으로 받은 이 유동성 지능, 이거는 뛰어날 수도 있는데, 이때 엄마들이 실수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유동성 지능, 이런 속도, 기계적 암기, 지각 능력 이런 것만 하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가져야 하는 이 결정지능, 이것이 떨어지게 되는 거야. 이 결정지능을 올리게 하려면은, 자, 개인적 노력 여하에 따라 나이더라도 지속적으로 발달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언어 이해, 논리력, 논리적 추리력, 상식 등이 해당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언어의 이해력, 그건 뭐야? 아이랑 대화나 여러 가지 경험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인지력이 들어야 되는데, 인지력을 찾아보면은, 직접 찾아봐. 찾아보면은 직접적인 경험이라고 돼 있어요. 간접 경험이 아니야. 그러니까 직접적인 경험 활동. 그 다음에 어, 논리적 추리력은 지금 당장은 안 돼. 요거는 이제 학교 간 이후에 독서를 하면서 생기는 거고, 상식들도 마찬가지야. 근데 상식 같은 경우도 직접적인 경험이 많아야지, 이론적인 경험만 많다 보면은, 그러니까 간접 경험만 많다 보면은 잘못된 고정관념이 잡히게 되면서 잘못된 상식이 잡히게 되죠. 음. 그리고 어, 여기에 이제 많은 활동들, 그러니까는 소근육, 대근육 활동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사고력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창의적 사고력. 그 상태에서 나중에 책을 읽다 보면은 논리적 추리력이 오르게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아이들이 사고력이 좀 돼야 되거든. 근데 엄마들은 지금 유아 시기 때 책을 읽으면은 사고력이 생긴다고 하는데, 지금 봐봐. 어머니들이 아이큐를 높게 하기 위해서 받는 것들이 이런 거란 말이야. 엄마들 자체 받은 이 유동성 지능, 이걸로만 올려버리니까는 아이들이 직접 가져가야 된, 어, 결정 지능이 늦게 오르고 제대로 안 오르게 되는 거야. 그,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까지 애가 공부가 잘한다고 느끼고 엄마가 애를 계속 공부시키는 거, 이런 걸 내가 믿지 말라고 하는 거는 엄마 자체가 가지고 있어서 나중에 없어지는 지능, 이거를 올리는 거야 지금. 그래서 애를 어렸을 때 영어 단어 미치게 외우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책을 겁나게 읽힌다든지, 또 별거 하는 거 없이 모국어도 안 되는데 언어 영어를 겁나게 시킨다든지, 또 연산을 미치게 시킨다든지, 또 학원 뺑뺑이를 돌린다든지, 그냥 계속 공부를 시키면서 지금도 엄마의 의존적으로 살고 있는데 학원이나 외부 학습으로 또 의존적인 공부를 하잖아. 그럼 얘는 문제가 뭐냐면은 결정지능이 안 올라요. 그럼 나중에 엄마의 유동지능이 떨어지면은 결정지능도 그거에 맞춰서 같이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는 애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경계선 지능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나, 저도 그렇고 교수들도 마찬가지고 왜 애들 빠른 시기에 공부시키지 말고 창의 활동을 시켜고 밖에 나가서 은미체 활동을 많이 하라고 하는 이유가 아이들의 이런 추론 능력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고 또 활동적이고 또 사고력을 넓히고 자기주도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엄마가 계속 옆에 붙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서 계속 얘기하면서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막 하고 엄마가 스케줄 다 짜주고 애가 거기 들어가서 하고, 이런 애들은 육 학년 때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뭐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사춘기가 지나고 나서 엄마의 지능이 떨어지면 애가 뭐 해야 될지 갑자기 멘붕 상태가 오게 되는 거야. 만약에 이 유동성 지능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얘는 버티겠지. 근데 대체적으로 오, 육 학년부터 그냥 꺾이거든. 그러면은 엄마의 지능으로 버텼던 아이들, 이런 애들이 나중에 이제 엄마의 지능이 떨어지게 되는 순간부터 판단력도 저하되고 전체적으로 상황 판단력, 그러니까 어떤 거 한계에 대한 판단력, 상황 판단력 이런 거 떨어지게 된단 말이야. 근데 유동추론이 완전 제로가 되는 건 아니고, 유동추론이 진짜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엄마한테 받은 지능이 뭘 하냐면은 어떤 사건 사고가 딱 생겼을 때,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처음에 딱 봐. 그러면서 아, 이거는 어떤 어떤 상황이다라는 걸 먼저 캐치를 해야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어떤 걸 보고 판단하는 그 능력, 이게 엄마의 지능이란 말이야. 엄마한테 받은 생물학적 지능. 그런 거예요. 그걸로 먼저 판단을 하고 세부적인 거 하는 거는 뭐야? 얘가 경험으로 지금까지 이것저것 경험해보고 이것저것 많이 해봤던 것들, 이런 것으로 올랐던 이런 추론 지능으로. 그러니까 일반적 추론 말고, 이거는 뭐뭐일 거다 하는 이런 추론 말고 직접적인 논리적 추론, 논리적 추리력, 이게 그때부터 발생하는 거야. 자, 어떤 거냐면은 제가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하잖아. 그럼 엄마들이 우리 아이는 과거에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어요 라고 딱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은 거기서 대충 어떤 건지 딱 파악이 되는 거야. 이게 뭐예요? 일반적 추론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딱 문제 해결 능력이 딱 생겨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아이에 대해서 상세하게 딱 들으면서 이런 아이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그리고 엄마가 어떻게 할 때 어떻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뭐 시키면 뭐가 될 거예요? 그리고 몇 개월 후에 뭐가 되고 내년이면은 뭐 어떻게 될 거예요? 이런 논리적 추리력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확장이 되면은 이게 뭐예요? 비전 능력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 얘가 어떻게 될 건지, 아, 이런 것들도 제가 파악이 되는 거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는 이 유동추론 능력이 나중에 엄마가 떨어지, 그 이제 나중에 엄마께 떨어지더라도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게 유동추론이 푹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떨어지는 거지. 그리고 그거를 자주 하게 되면은 경험 능력에 의해 가지고 그게 이제 더 정확하게 판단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아이 상태를 보고, 저 같은 경우 아이 상태를 보고 그나마 이제 많이 상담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있잖아. 그러면은 아, 또 이런 종류의 엄마 전화 왔구나. 그러면 딱 판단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대체적으로 이 아이는 이렇겠다. 그리고 남자의 여자에 따라 다르니까 또 나이대마다 다르고 또 학군지 비학군지에 따라 저는 머릿속에 다 분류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대충 분류를 해놓고서는 아, 이런 애들은 어떤 식으로 했겠다, 했었다, 아, 이런 것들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정확하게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야. 근데 이거는 솔직히 결정지능 같은 경우는 아이를 내가 열 명 상담했을 때랑 백 명 상담을 했었을 때랑 또 천 명을 했을 때랑, 지금 저는 일월 달부터 지금 한 삼천 명 정도 했으니까, 그러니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뭐야? 이 결정지능에 대한 논리적 추리력이 향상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험을 무시 못하는 거예요. 경험을 판단으로 해가지고 유동추론지능에 들어가는 이런 전체적으로 보는 이런 일반적인 추론 능력이 향상이 되는 거지. 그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 애도 없고 그러지만은 태아기 아이들부터 상담할 수 있는 게 그런 거죠. 이 결정지능. 또 많은 경험에 의해서 같이 이 유동지능을 두텁게 만드는 거지. 근데 지금 영아 시기, 영유아 때 엄마들이 하는 건 뭐야? 이 결정지능을 중요시하는 거 아니야. 이 환경이나 경험을 이런 것들에서 문화적 역량 이런 것들을 엄마들이 축소시켜 버리는 거야. 집 안이라는 공간, 학원이라는 공간 이런 데. 그러니까 애들이 결정지능조차도 의지형이 되면서 유동지능이 떨어지면서 결정지능도 같이 떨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이큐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기교육 하지 말고 학원 의지로 하지 말고 공부 못해도 상관없으니까 아이가 할 수 있는 창의 활동들 많이 시켜주면 결정지능이 올라가게 되거든. 그러면은 나중에 스무 살 정도 넘어가지고 이제 엄마의 유동지능이 거의 확 떨어졌을 때, 어, 그때부터도 아이가 본인 결정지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애들이 스마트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학하고 상관없이 아이가 스마트해지는 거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고요. 어, 그냥 알아둬요. 조기 교육하면 왜 큰일 나는지. 그리고 결정지능 같은 경우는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 이게 제가 연구 결과는 삼십육 개월 이후예요. 이게 왜냐하면 의미가 없어. 십팔 개월까지는 본능이고, 본능하고 어차피 뇌는 삼십육 개월이 지나야 구십 퍼센트 완료가 되면서 이제부터 뭔가를 할 수 있는 학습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찾아보면 나와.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 아이는 학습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럼 뭐야? 그때부터 뭐가 되는 거야? 결정지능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삼십육 개월에 아이큐 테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바보라는 소리가, 바보. 그거는 아이 본연의 아이큐도 아니고, 뭐 아이큐 테스트 했는데 뭐 네 살 때 테스트 했는데 다섯 살 때 테스트 했는데 아이큐가 뭐 백삼십 나왔어요, 백이십 나왔어요. 다 가짜예요. 아이 결정지능이 안 됐는데 무슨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야. 여기 있어. 봐봐. 이 그림만 봐더라도 십 세 이하만 돼도 지금 결정지능이 대체적으로 보면 엄마 거잖아. 이게 엄마 거 아니야. 얘 건 요거밖에 안 돼. 근데 무슨 백이십 나왔다고 얘, 이 아이의 본연이야. 그것도 십 세에 한 게. 그러면은 그 전에 걸 봐봐. 그 전에 거는 거의 다 엄마 거란 말이야. 봐봐. 우리 아이는 뭐 백이십이에요, 백삼십이에요, 영재예요. 아유, 꺼지라 그래. <laughs> 되지도 않아. 그리고 지금 진짜 영재 아이들은 이 결정지능도 미친 듯이 같이 올라가는데, 보통 유동지능 같은 게 계속 높다 보니까는 일부는 유지, 의지하는 게 있어, 아이들이. 그러니까 금방금방 외워지고, 그다음에 작업 기억 같은 게 굉장히 빠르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애들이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하는, 또 복습하기 싫어하고 이런 것. 이런 것들이 자기 아이큐인지 아는데, 그게 이제 엄마한테 받은 유동지능 아이큐인데, 아이들이 계속 그, 애들은 그거 모르지. 나는 원래부터 됐었어. 이런 것들. 그러니까 거기에 의지하다가 이제 문제가 터지는 게 언제냐. 지금 보시면은 요때. 요때부터 이제 유동지능이 여기부터 이제 슬슬 떨어지기 시작하거든. 요때. 요게 언제야? 사춘기 때. 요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해. 그래서 애들이 보통 여자애들 같은 경우 중학교 이 학년까지는 뭐 전교 일 등을 했는데 이때부터 갑자기 안 되기 시작한다. 왜냐면 이 유동지능이 떨어지면서 애들이 암기력, 그러니까 단순 암기력이 떨어지거든. 근데 기존에 암기력으로 버텼던 애들, 그거, 아, 그것만 믿고 맨날 외워서 풀이도 제대로 안 쓰고 대체적으로 암기로 했던 애들, 그런, 이런 단순 암기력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 그러면은 얘가 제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결정지능을 올려놔가지고 그 방법을 터득해가지고 그거대로 했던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의지성, 그러니까 기존에 엄마한테 줬던, 엄마한테 받았던 그런 유동지능에 의존을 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때부터 멘붕 상태가 오면서 영어 단어도 그 전에 막 삼십 개, 사십 개씩 외웠던 아이들이 이때부터는 점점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지. 의존성으로 했던 애들, 노력 안 했던 애들. 그러니까는 이때부터 멘붕이 와. 그러니까 애들이 중학교 넘어서부터 실력이 떨어지면서 고등학교 가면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거 받은 게가 굉장히 높으면은 애들이 사 학년까지는 이제 굉장히 높게 나와요. 사 학년, 오 학년 공부를 안 해도 막 점수 잘 나오고 이런 아이들. 그건 엄마 아이큐를 받았으니까 하는데, 이제 엄마 거 떨어지는 순간부터 애들이 공부를 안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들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이 결정지능까지 같이 유동지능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자애들은 중이까지 안 믿고요. 남자애들은 육 학년까지 안 믿어요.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하여튼 잘 키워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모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